그 셀라퓨틱스 바이오의 부사장으로 있는 강성욱이라고 합니다. 저희는 이제 기존의 줄기세포 치료제로 하는 세포 치료제 시장, 즉 재생의료 시장 쪽에서의 어, 큰 단점들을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줄기세포가 아닌 그 사람의 체세포, 피부세포를 이용해서 굉장히 빠르게 치료용 세포로 바꾸는, 그래서 원가도 절감하고 더 안정적이고 더 치료 효과가 높은 그런 세포 치료제를 개발하는 바이오벤처입니다. 그 저희 대표님은 이제 성균관대 의과대학의 김경규 교수님이라고 계시는데요. 약 이십 년 동안 어, 줄기세포 분화랑 그 세포 분화에 대한 그런 연구를 같이 동반해서 하셨습니다. 그렇게 하시다 보니까 기존보다 훨씬 더 좀 더 이제 혁신적인 그리고 굉장히 빠른 어, 그 세포 reprogramming이라는 기술을 개발하게 되셔가지고요. 아, 많은 논문에도 발표하시고 특허도 하셨는데 그런 기술들을 그냥 이제 연구실 단계의 기술보다는 좀 더 이제 사람들한테 치료제로서 그래서 뭐 여러 복지라든가 아니면 의료 쪽에 훨씬 더 많은 혜택을 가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 창업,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교원 창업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그 산학협력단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초기 창업 패키지 통해서 시작을 하면서 초기 단계에 필요한 뭐 재무라든가 경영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자금적인 부분들 지원도 받았고, 그걸 하면서 저희가 이제 삼월에 창업을 했는데 초기에 이 엔젤 투자를 굉장히 잘 받았습니다. 도움을 좀 주셔가지고 엔젤 투자 받으면서 어, 팁스라는 정부 과제를 같이 하면서 좀 더 안정적으로 진행을 하게 됐고요. 초기 창업 패키지를 하면서 어, 여러 도움을 받았지만 특히나 이제 저희 지금 단계에서의 이제 시드 투자 유치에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아서 어, 그 단계 단계별로 굉장히 어, 중요한 자금적인 부분, 그 다음에 조직 운영 부분 같은 것들을 도움을 받으면서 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제 그 심리적인 부분과 실무적인 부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. 심리적인 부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성공하면 되게 기분이 좋고 실패하면 기분이 나쁘잖아요. 근데 이걸 하다 보니까 실패했을 때 얼마큼 정상으로 다시 돌아오는 게 빠르냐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성공했을 때의 좋은 기분보다 실패했을 때에 예, 다시 원래의 마음 상태를 하는 거. 두 번째는 이제 그 조직 관리 측면에서 이렇게 시스템을 이용하는 거. 그래서 구-, 그룹웨어를 가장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. 그룹웨어를 굉장히 초기에 도입을 하게 돼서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인력 관리라든가 아니면 저희가 뭐 여러 가지 서류라든가 이런 부분들의 관리도 굉장히 수월하게 잘 하게 됐습니다.
저희의 기술의 차별성은 기존에 나와 있는 이제 줄기세포 치료제라든가 세포 치료제가 기술적으로 개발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굉장히 비싸고 치료비가 되게 고가입니다. 그래서 일 회 시술에 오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 하는데 저희는 그거에 비해서 오분의 일 수준, 즉 천만 원 이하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굉장히 빠르고 안정적이다. 그렇기 때문에 세포치료의 대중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기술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네. 저희가 삼월에 창업하면서 사월 달에 메디톡스 벤처 투자에서 어, 초기 엔젤로 이억을 지원받았고 팁스 진행을 하면서 현재 칠억 정도로 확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요번에 그 초기 창업 패키지에서 지원단에서 이제 도움을 받아가지고 유택밸리를 해서 삼 년간 또 이십억 약정도 맺게 됐고, 그다음에 시월 달에 저희 그 과학기술부 파스퇴르 연구소와 같이 하는 바이오코어 사업에 선정이 돼서 공간 부분이죠. 그러니까 내년에 파스퇴르 연구소로 본사 이전도 같이 하게 되고 삼 년간 육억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최규호 교수님이 또 도와주셔가지고 지금 저희가 시드 투자, 투자 유치하고 있는데 십억은 확보를 했고 지금 나머지 십억에 대해서 여러 브이씨들이랑 아이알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비용들을 다 가지고 현재는 저희가 동물 효력이 끝났기 때문에 아, 내년부터 비임상을 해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임상 일, 이상을 아, 완료해가지고 기술 이전을 하는 걸 목표로 하고 이천이십오 년에 아이피오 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매니저님들이 이렇게 하시는 말씀을 잘 들어라. <laughs> 잘 듣고 여기서 하는 교육을 잘 받고 그 다음에 해주는 조언 같은 거를 잘 하면 되게 편하게, 좀 더 편하진 않죠, 사업을 하는 게. 근데 훨씬 더 수월하게 사업을 진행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. 성균관대학교 초기 창업 패키지 화이팅!